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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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타니 백호 안녕.
백호
어이구.
어, 어, 어.
워, 워, 워.
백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백호
백호 앉아줘야 된다.
백호
아니야.
타니 너 임마 나한테도 오줌 싸지 마라.
타니! 그래, 나도. <laughs> 타니.
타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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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앉아.
아우, 타니 오줌했다.
타니 또 오줌 쌌어.
에이, 또 오줌 싸네 또.
타니
탄.
털갈이도 하고
응.
아니, 이거 봐.
오줌 싸 오줌 싸.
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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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뇨. 발엔 싸면 안 돼, 오늘.
어저께 가서 이제 그
응. 이거 여기
응.
유기견 센터에 가서,
간식
이, 이 아이들 거.
아,
이거 선생님 한번 봐보세요.
애들 거 다.
일로 와봐. 탄 일로 와봐.
백, 난 지금 타니가 자꾸 내 발에 오줌 쌀까봐.
아,
안 돼, 오늘 신발은 안 돼.
앉아, 앉아, 앉아봐, 앉아봐, 저기, 앉아. 앉아, 앉으라, 이게. 아야, 앉아, 그래.
아 이거 버티는 거 보소.
응.
야, 너 왜 이렇게 버티냐?
먹을 거 아니라 이따가 줄 테니까.
타니야 좀 있어봐라.
아까 이거 과자 더불어.
어? 와 이러나 이거.
보자. 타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타니 일로 와봐. 기다려. 일로 와.
타니
너 목줄 하고 있으면서 목줄 왜 싫어해?
타니 일로와.
아? 꼬리 발랑발랑하면서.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려. 앉아. 기다려봐. 앉아, 앉아, 앉아. 그래, 앉아.
도망가 자꾸.
응.
이거 아이스, 아이스 고구마다.
일로 와.
일로 와, 아이스 고구마다.
자꾸 도망가.
아, 그거
일로 와, 일로 와.
잘랐어.
그거 고구마 아니고 떡심.
떡심이야, 떡심.
아, 떡.
잡아주셔야겠다.
앉아.
아니야.
스님 스님 잡아주세요.
이, 이, 일로 앉아.
일로, 일로, 일로 와.
가까이 좀 보자.
너도 앉아.
앉아. 맞아. 이게 목은 뜨거워.
아, 되겠다. 응.
신혼자 가도 목은 처음부터
조금만 늘려야겠다.
오, 또 맞네.
뜨겁더라고.
뭐 진짜.
살 빠지니까 그렇지. 목은 원래 이거 뜨거운 놈.
야, 못 걸어.
어이구 라지하니까 맞네.
진짜 라지 해야겠다.
응, 응.
아유 예쁘다 야.
백호 노란색 할까요, 스님?
예, 먹지 마.
먹지 마.
<laughs> 왜, 왜, 왜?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자, 이쪽 손. 기다려. 자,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앉아. 엎드려.
하이파이브 한다.
기다려. 자, 한 번만 더 하자. 자, 이쪽, 이쪽 한 번만 더 하자. 자, 뭐, 옳지.
오, 타니 잘하네.
백호는 응, 응.
그래, 백호는 자기가 하면
어,
응.
백호 벌써 벌써
일로 와.
스님, 스님 채워주셔야겠다.
벌써 도망간다.
여기.
아, 며칠 사이 뭐 저래 돼 보내가.
강아지, 이리 와. 뛰어, 빨리. 뛰어, 빨리.
<laughs> 배고 끌려와. 그래도 먹겠대, 먹을 거는. <laughs>
앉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옳지.
어, 나 백호 두껍다잉.
응.
나르보다 더 두껍다잉.
우와, 백호 진짜 두껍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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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백호야.
옳지. 자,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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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백호.
최고다. 네가 아빠 엄마가 너희 맛있는 거 사다 주고.
엎드려. 자, 엎드려. 응. 옳지. 줄게.
스님, 백호.
응, 응.
먹어지겠나?
앉아.
싫어.
거기 뭐냐, 거기.
됐다.
딱 맞네.
백호 됐다.
자, 이제 넌 예쁜 걸로.
아, 예쁘다, 백호.
어.
자, 보상.
손가락 두 개 들어가느냐 보자.
자. 옳지.
어, 멋있다.
줘.
귀여워 죽겠다.
좋아. <laughs> 자꾸 뺏으셔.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앉아. 자, 아, 이쪽,
꼭 개인기 해야죠.
어.
이쪽, 이쪽.
그냥 주면 안 돼.
아.
개인기 해야죠.
그래, 근데 공짜는 없지.
<laughs> 그래, 그래.
뭐 하나 해야 주지.
그거 그냥 기둥에 그렇게 어, 걸어 놓으시면 돼요.
어, 잘 쓰신다.
어, 잘 쓰시네.
좋네, 좋네.
어.
자,
어이구. 타니. 타니 아저씨 알아보겠나니?
저 독이 단단해갖고 굉장히 무겁고.
귀여워 죽겠다.
꼬리 봐.
<laughs> 땜빵을 뜩 나가지고, 아이고, 이 새끼야.
지도 남자라고.
아이고, 뭐, 뭐 하는데, 니?
자, 탄이 요렇게 잡고 여기 꽃이 엄청 예뻐요.
어? 어.
여기 가서 꽃밭에, 꽃밭에 가서 찍어.
아, 꽃, 꽃 보고 오라고.
<laughs> 찍으래.
탄이 예쁘게 나오게 해주고 싶으신가 봐.
요, 요, 위에 가면, 위에 가요.
탄이 이리 와봐.
자,
가자, 탄이.
가자. 타니 가자.
이리 와봐. 옳지. 아이고, 예뻐.
<laughs>
아이고, 예뻐. 어이구, 예뻐. 산책 이렇게 잘해.
타니 신났다. 귀 넘어갔다, 뭐. 아, 꼬리 봐. 귀랑 꼬리가 막 어디까지.
자, 꽃밭에 저 안으로 들어가고 여기.
꽃밭에서 찍으래.
옳지.
탄이, 앉아. 탄이, 앉아.
앉아봐.
그렇게 앉으면 어떡하냐.
탄이 거꾸로인디? 땜빵 탄이?
땜빵 나가지고.
탄이 이렇게 해야지.
아이고.
이렇게 앉아야지. 카메라 보지.
옳지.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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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궁뎅이 막 비빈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탄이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비는 셰파드처럼 샤고
아,
애교 부린다.
아이고, 이거 봐.
응.
아이고, 나한테 와서.
머리통 깨지고 눈 옆에 찢어지고 그,
아이고.
탄이 너무 귀엽다.
응. 크기는 엄청 크다.
응, 더 컸지?
에, 에, 에.
키가 좀 더 컸어, 그때보다.
응.
주셔서 감사합니다.
탄이 잘 지내고 있어. 말썽 피우지 말고.
말썽 피우지 마라.
말썽 피우지 마라.
또 가, 예.
갈게요.
예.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다 이런 데 가자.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들어가세요.
<laughs>
자, 예, 인사, 인사.
네.
선생님 가보겠습니다.
진짜 잘하지?
응.
딱 붙어가는 거 봐.
그니까 너무 잘한다.
그래.
오면은 여기 막 비벼.
<laughs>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좋아가지고 막. 어디 갈 거야?
어이구, 이거 탈로 벌써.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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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니, 잘 있어라.
또, 또 올게요.
예.
네, 갈게요.
가보겠습니다, 선생님.